왜냐면 코스트코가 키워줬으니까요. 자, 좀 샅샅이 오늘은 다 알려드릴게요. 뷰티템부터 간식템까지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 가실까요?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 이런 거? 이런 거에 설레인다니까. 아, 라면 like that. 이런 데 오면은 이거 한번 해줘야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manaolana예요. <laughs> 저 코스트코 갔다 왔어요. 이 불타는 열정 보이시나요? <laughs> 저 공부한 거 아니고요. 사실은 지금 이 영상이 두 번째 녹음이에요. 백만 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영상을 찍었는데 핸드폰 과열로 잘 안 찍힌 거예요. 그래서 다시 찍자 라는 마음으로 제가 아주 열심히 정리를 해서 파트별로 나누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생필품 존과 뒤에 있는 간식 존 나누어서 한 번 더 영상을 파이팅 넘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열정 보이시죠, 여러분? 우리 코코 필수템 어디 한번 가보시죠. 제가 아주 일타 강사처럼 알려드릴게요. 생활 필수 아이템으로 사야 되는 첫 번째, 키친타올입니다. 정말 너무 좋아요. 쫀쫀 그 자체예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겹이 아주 도톰해가지고 약간 수건 같은 재질이라고 할까요? 가격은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 용량도 너무 많아가지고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어, 약간 미쿵 냄새 원하신다면은 이 다우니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아, 향 너무 좋다. 요거 쓰는 꿀팁이 요렇게 놓고 쓰시는 거 여러분 아시죠? 요 펌프로 누르면은 쭈루룩 나오는 거. 클래식은 영원한 거니까요. 음, 만 오천사백구십 원. 용량도 큰데 가격도 너무 좋죠. 커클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제품이니까 믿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민트 치실입니다. <laughs> 저는 조금 입안에 개운한 거를 너무 좋아하고 클린하게 하는 거에 대한 쾌감이 있어요. 어, 약간 좀 그런가요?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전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민트가 있어요. 그래서 치간 사이를 청소를 할 때 개운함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요 센스 봐봐요. 이쑤시개 같은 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서는 조금 위생적이고 너무 좋죠. 가격은 만 구백구십 원. 진짜 많은데 가격도 너무 좋죠. 치실 한번 구매해보세요. 치약 하면은 뭐다? 콜게이트다. 정말 이거는 불변이죠, 콜게이트는. 그리고 옛날부터 코스트코 가가지고 콜게이트를 사서 그런지 그냥 느낌상 음, 콜게이트는 코스트코에서 사는 게 제맛인 것 같아요. 다섯 개 들어있고요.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저는 강력한 민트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치아도 개운차게 했다면 얼굴도 매끈하게 해야겠죠?
진짜 제가 뷰티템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는 닥터 브루너스의 클렌징 솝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저 이십 년 이상 쓴 제품이거든요. 정말 제 지인 중에 클렌징 솝 추천해줘 라고 하면 전 무조건 이거 추천해줘요. 유기농 제품이고요. 바디부터 시작해가지고서는 머리 샴푸까지 다 써도 되는 제품이에요. 요 닥터 브루너스가 지구를 생각하는 브랜드여서 전 또 그 부분을 너무 좋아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리필을 같이 넣어서 파는 거 있죠. 너무 좋아가지고 얼른 가지고 왔어요. 가격은 이만 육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진짜 조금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요렇게, 어머나, 아까 전에 한번 리허설 했다고 아무 뷰티템이 또 요렇게 빨리 끝났네요. 아우, 너무 좋아. 다행이다. 정소망이 수고했다. 요번에는 날리지 않게 제가 잠깐 끊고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두근두근 하니까요. manaolana 하면은 프로 식단쟁이 코스트코에서 또 식단과 건강템을 안 챙겨올 수가 없죠, 여러분. 그 제가 챙겨왔어요. 너무너무너무 많은 걸 가져오고 싶었지만 정말 제가 자주 사는 것들 위주로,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것 위주로, 폐기되지 않을 수 있는 것 위주로 추려서 추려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대로만 한번 담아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캡처하실 준비 되셨죠? 시작해 볼게요. 다시 입 아프게 말씀드려도 아깝지 않을 제품이죠. pita bread예요. 아, 저처럼 샌드위치 러버쟁이는 꼭 사오는 아이템이죠. 여기 안에다가 어떤 재료를 넣어 먹든 샌드위치가 돼버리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그냥 짝꿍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아이템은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입니다. 피클처럼 그냥 떠드셔도 괜찮지만 요거 그대로 pita bread에다가 넣어 드시면 샌드위치 돼요, 여러분. 근데 이대로만 드시기에는 너무 또 심심할 수 있잖아요. 같이 짝꿍으로 사야 되는 모짜렐라 snacking 제품입니다. 오늘은 대용량으로 되어 있기보다는 오래 드실 수 있는 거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렸던 대표적인 아이템입니다. 대용량으로 되어 있지만 개별로 소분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드시기에 너무 좋아요. 일단 치즈 제품은 한번 뚜껑이 열리게 되면 산화가 되기 때문에 유통기간이 아무리 일주일, 이주일이라고 해도 이, 삼 일 내로 소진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근데 우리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개별로 낮게 포장되어 있는 제품들 사용을 해주시면은 유통기한 이, 삼 주 내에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 pita bread는 구천사백구십 원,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는 만 육천육백구십 원, snacking은 만 구천이백구십 원. 이 제품은 쿠팡이나 컬리에도 있는데 코스트코가 가격이 가장 저렴해요. 음. 아, 너무 좋다. 요거는 제가 언젠가는 한 번은 알려드리고 싶었던 삼총사였거든요. 샌드위치라고 하는 게 쉬우면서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리가 조금 어려우시거나 서투르신 분들도 충분히 코스트코 가셔가지고 요 세 개로 입문하신다면은 샌드위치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시작하실 수 있으니 저랑 같이 한번 시작해봐요. 전 그릭 요거트 너무 좋아해요. Authentic Greek 요거트라고 하는데 이것도 똑같이 무지방이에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커클랜드에서 판매하는 거랑 제형 자체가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다른 점은 산미가 많이 없더라고요. 음. 커클랜드사 무지방 그릭 요거트는 누가 먹어도 아, 외국 요거트다 라는 맛이 느껴져요. 근데 Authentic Greek 요거트는 어? 이거 풀무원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국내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릭 요거트 맛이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인분들은 이 그릭 요거트를 더 선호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저희 manaolana 그릭 요거트가 더 맛있어요. <laughs> 팔천육백구십 원이에요. 구독자님께서 저랑 완전 마음이 통했잖아요. 집에서는 커피를 좀 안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때 찾는 게 오르조 보리차예요. 음, 디카페인 커피 정도라고 생각하고 드셔도 너무 좋기 때문에 좀 진하게 타드시면 맛있어요. 만 삼천구백구십 원. 저는 이런 가루 제품은 웬만하면 밀봉에 넣어가지고 냉동 보관을 해놔요. 향이 있는 아이들은 향이 날아갈 수도 있고 조금 오래 드실 수 있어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세 가지를 차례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과식초는 너무 유명하죠. 향이 호불호가 있지 않아가지고 저는 추천을 드려요. 드레싱으로 만드시기에 너무 적당해서 저희 매장에서 만들고 있는 유자 드레싱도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정에서 사용을 하시는 거는 꼭 이렇게 소용량 두 가지 보틀로 되어 있는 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먹는 식품들은 개봉을 하는 순간 산화가 돼요. 아무리 소분을 잘 해놓는다고 해도 수분이 날아가면서 맛이 없어진단 말이죠. <laughs> 두 개 해가지고 만 천칠백구십 원. 너무 괜찮죠? 코스트코에서 만약에 오렌지 주스를 사신다면은 니피 오렌지 주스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목 넘김이 좋아서 저는 좋더라고요. 조식으로 먹기에는 너무 좋은 오렌지 주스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 사천오백구십 원이에요, 여러분. 컬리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 맛있다 싶으시면 가성비 있게 한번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솔직히 좀 이뻐서 사는 것도 있어요. 맛도 중요하지만 약간 이런 디자인이나 패키징에 좀 끌려서 사는 것도 있어요. 솔직히 이거 apple vinegar 드레싱도 요 패키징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뭔가 음식에 넣을 때 이 따를 때 기분이 있잖아요. 기분이. <laughs> 아, 요즘 정말 핫한 아이죠. 코스트코 올리브유. 요즘에 없어서 못 사기 때문에 얘는 두 개씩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까까지만 해도 제가 어, 대용량으로 사지 마시고 조금씩 사세요 라고 했는데 아, 너무 귀해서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또 올랐어요, 올리브유가. 삼만 칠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조만간 사만 원 찍을 것 같지 않아요? 어.
저희가 더 착한 지구인이 돼야 되겠죠? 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샐러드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퓨어로 되어 있는 올리브유는 튀김이나 요리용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저희 매장에서 쓰고 있는 루꼴라 페스토라든지 유, 유자 드레싱을 만들 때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보카도 사냥을 하는 것만큼 요즘에는 올리브유 사냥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저 완전 헌터예요, 헌터. <laughs> 어때요? 제가 아까 전에 한번 리허설 했다고 조금 저의 설명이 잘 전달이 되고 있을까요? 제가 오늘 둥지랑 같이 쇼핑을 하면서 그랬거든요. 유튜버 분들 보니까 엄청 많이 사셨더라고. 칠십만 원 이렇게 사셨대 이랬거든요. 근데 저 오늘 얼마 샀는 줄 알아요? 저 오십삼만 원어치 샀어요. <laughs> 둥지가 저 엄청 놀렸거든요. <laughs> 짜릿했어요, 여러분. 다음에 저 또 이런 기회를 주세요. 자, 이제는 건강 아이템도 끝났으니까 간식템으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어, 여러분, <laughs> 간식템 너무 많이 가져온 것 같아서 민망하네요. <laughs> 제가 거-, 간식을 너무 좋아해요. 간식 코너에서 너무 눈이 반짝여가지고 둥지가 몇 번 말렸거든요. 어, 정말 사고 싶은 간식템이랑 알려드리고 싶은 거 너무 많기는 했지만 약간의 역사와 서사만 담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코스트코 옛날 옛적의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재밌게 들어봐 주세요. 옛날 옛날에 manaolana가 처음 코스트코를 경험하게 된 일화가 있었답니다. 바로 어느 날 선배님이 요 맛있는 과자를 저에게 주는 거예요. 이거 한번 먹어볼래? 해서 먹었는데 너무나 맛있는 거죠. 어머 선배님, 이 무슨 과자예요? 어디서 사셨어요? 했더니 어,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거야. 저도 데려가 주시면 안 돼요? 해서 전 그날 코스트코 가서 사진을 찍고 골드카드를 발급을 받았답니다. 그게 저의 코스트코의 첫 시작이었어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이 뭔가 Back to the Future 같은 이 패키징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파란색과 빨간색 글씨체가 정말 이거랑 맥주를 정말 많이 마셨어요. 저를 코스트코로 끌어들이게 한 이 과자, 치즈 콤보스 과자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까요? 추억의 맛. 가격은 만 오천구백구십 원이에요. 프링글스예요. 아, 이거는 저희 오니가 너무 좋아해요. 이 패키징 때문에 저희는 사요. 너무 예쁘죠? 이 사이즈 자체가 귀엽죠? 너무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가. 한 번 따면은 멈출 수 없는 그 과자 한 통 다 먹으면은 마음이 아프잖아요. 많이 아프잖아요. 요걸로 멈추자고요. <laughs> 삼만 칠천사백구십 원. 혼자 사시는 일 인분들한테도 추천드려요. 사골템. 여기에서 하나만 사라 하면은 전 이걸 살 거예요. 신라면과의 마들렌. 어, 이건 너무 맛있어요. 무난하게 먹기 너무 좋아요. 용량도 꽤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 유통기한이 조금은 짧아요. 근데 달지 않아가지고 금방 먹는 거 있죠. 만 구백구십 원.
이렇게 이십 대 때부터 아주 달고 짜고 자극적인 디저트들을 좋아했습니다. 그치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요즘에 많이 찾고 있는 manaolana의 디저트는 김부각입니다, 여러분. <laughs> 트렌드인가 봐요. 건강한 간식들이 정말 많아졌더라고요. 찹쌀 김부각이고 가격은 만 오천구백칠십 원. 아, 그리고 저는 육회 묻혀가지고 김부각 위에 올려 먹는 거 너무 좋아해요. 또 하나, 저희 매장에서 하고 있는 채식 파스타 위에도 김부각 올라가는 거 아시죠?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요거는 저도 끌려서 샀어요. 이 문구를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아보카도 사냥꾼은 고구마 칩인데 아보카도 오일에 튀겼다? 사야죠, 사야죠. 너무 궁금해서 제가 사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만 구백구십 원. 너무 궁금해요. 일단은 건강할 거고. 여러분, 이거 사야겠어요. 향만으로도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지? 우와, 일단 향이 너무 건강한 향이고요. 칩이 나 깨끗하고 나 건강해라고 딱 써있어요. 어쩜 좋지? 어머! 여기에 히어로라고 써있거든요. 진짜 스낵계의 히어로가 맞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맛있음. 이거 진짜 맛있네요. 잭슨 패밀리의 엄마 아빠가 만드는 포테이토 칩인가 봐요. <gasps> 너무 맛있네요. 바다에서 나온 해수 솔트로 만들었대요. 어머나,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건강한 맛이 딱 묻어있어요. 짜지도 않고 건강하고, 칩 먹으면은 맥주 생각나야 되잖아요. 탄산수 생각나는 맛이에요. 나, 어, 딱 이 생각 들어요. 정말 탄산수 마셔야겠다. 음, 너무 맛있다. 잘 샀다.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저 잭슨 패밀리 사랑할 것 같아요. 아, 최고. 진짜 맛있다. 이거는 갈 때마다 사는 걸로 완전 별 다섯 개 치기 백 점. 젤리를 정말 좋아해요. <laughs> 이십 대 때 밥을 안 먹고 젤리를 먹을 정도로 정말 젤리를 너무 좋아했어요. 코스트코에서 어떤 젤리를 알려드릴까 하다가 그래도 오늘은 순정으로 가자. 클래식 스키틀즈는 여러분 다 아시죠? 여기 손가락 두 개 알록달록 해보신 적 많이 있으시죠? <laughs> 만 삼천구백구십 원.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클래식은 영원한 거니까. 육포 가야죠, 육포. 코스트코 하면은 육포 맛집이잖아요. 궁 육포도 있는데 비천향 가져왔어요. 전 홍콩에서 처음 맛봤던 것 같아요. 궁은 그래도 조금 더 질이 살아있는 그런 육포인데 얘는 조금 더 달큰한 육포예요. 요것도 저희 친구들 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사러 왔어요. 이렇게 정신을 바짝 차리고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많이 먹게 돼요, 여러분. 만 구천사백구십 원으로 들어와 있네요. 오, 가격 괜찮은데요? 한번 그 옛날 맛인가 한번 먹어볼까? 요렇게 동전 모양으로 돼 있네요.
음, 포에다가 설탕물 입힌 맛이에요. 맛있어요. 선물하기에 너무 좋은 추천템. 어머, 또 이렇게 하니까 간식템도 끝났는데 이제는 식사 아이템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죠. 아, 뭐를 살까 뭐를 살까 고민을 했지만 정말 실패 없는 아이템으로 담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핫하지 않은 아이템일 수는 있지만 사고 나면은 절대 후회 없는 아이템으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불변의 법칙 에센 뽀똑입니다. <laughs> 순정이 순정이죠. 클래식은 영원하다. 오늘 제가 이 말을 너무 많이 하는데 끓는 물에 월계수잎이랑 허브 넣어가지고 삶아 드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려요. 너무 맛있어요. 에센 뽀똑을 포크로 딱 눌렀을 때 뽁 하고 들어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탱글탱글한 이 소세지의 질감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 써있네요. 뽀똑 소리까지 맛있다. 진짜 그래요. 비엔나 소세지를 사야 되신다면은 그거 말고 요거 한번 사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가격은 만 사천구백구십 원이에요. 그리고 꼭 삶아 드셔보세요. 터줏대감 감자 수제비입니다. 만능 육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그런 코인 육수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얘가 원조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스 자체가 너무 맛있기 때문에 고추장 풀면 고추장찌개가 되고 떡 넣고 고추장 넣으면 떡볶이 되고 진짜 만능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요 감자 수제비 하나 사놓으시고 여러 가지 활용법으로 해 드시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감자면이라는 라면 아세요? 같이 끓이면 진짜 맛있어요. 총각김치랑 같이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약간 총각무 알타리 김치 탁. 아우, 침 고인다. 장수 아이템이기 때문에 절대 실패 없는 아이템이에요, 여러분. 만 삼천사백구십 원. 너무 괜찮죠? 요 베이컨 칩은 코스트코 영상을 담으면서 아, 담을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저희 manaolana에서 정말 많이 쓰는 제품이기도 하고 어, 뭐 그렇게까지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혹여라도 너무 많이 팔려서 내가 사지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아이는 정말 요물이에요. 베이컨 칩에 대한 활용도가 정말 많아요. 볶음밥, 그릭 요거트에도 섞어 먹고 피자, 파스타, 스프 너무 많은 곳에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 두고 사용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요거는 진짜 안 풀고 싶었는데 여러분을 제가 아끼니까 풀겠습니다. 베이컨 칩은 제 애정템이니 한번 사보세요, 여러분. 가격은 만 칠천사백구십 원입니다. 다음에 식단쟁이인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반찬이에요. 해초 샐러드예요. 새콤달콤하게 드시기에도 너무 좋고 칼로리도 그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저는 추천을 드려요. 연남동에 있는 일식집에서 반찬으로 해초 샐러드가 나오는데 그거랑 맛이 많이 비슷하더라고요. 가격은 구천구백구십 원이에요. 가격 진짜 좋죠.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 이지필 새우. 코스트코에 가시면 그냥 사오셔야 되는 아이템이 돼버렸죠.
너무 인기 제품이어서 그런지 갈 때마다 할인을 많이 하더라고요. 오늘 저도 사천 원이랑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했어요. 가격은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이에요. 시시코너 선생님이 말씀을 너무 재밌게 하셔가지고 어, 네, 저 주세요 이러고 홀린 듯이 사버린 제품이에요. <laughs> 소소바 양념치킨입니다. 근데 이거 맛있잖아요. 저도 이거 자주 사먹는 제품이어가지고 할인을 진짜 많이 하니까 한번 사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잔슨빌에서 스팸 같은 제형의 햄이 나온 거 있죠. 이거 너무 사보고 싶어서 샀어요. 제가 한번 먹어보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맛있을 것 같죠? 요즘에 매운 걸 그렇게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부터 그렇게 실비김치가 먹고 싶은 거예요. 조만간 시켜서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때 한번 잔슨빌 요 햄이랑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 했어요, 여러분. 하얗게 불태웠다. 아, 좀 오늘 열심히 해서 그런가 가자 십만 하고 싶네요, 여러분. 밀어보자고요, 십만으로. 여러분, 그럼 우리 소분하는 영상까지 함께 해주세요. 친구들, 우리 manaolana 친구들 항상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항상 보내주는 피드백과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고자 오늘 사온 코스트코 물품들을 소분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럭키백처럼 한번 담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직원들 챙겨주시는 손님분들이 계셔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제가 요번에 럭키백에다가 같이 소분해가지고 주려고 해요. 항상 같이 나누면서 힘낼게요. 행복해요. 행복해요. 하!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럼 어디 한번 신나게 한번 싸볼게요. 진짜 잘 먹을게요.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항상 일본 갔다 오시면은 이렇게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 선물도 같이 담아서 고마워요. 귀여워. 이렇게 또 친구들이 요거 받았을 때 유튜브 보고 이야기를 알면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주는 것도 기분이 좋겠지만 손님분들이나 구독자님들이 챙겨주시는 거가 더 뭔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 덕분에 제가 조금 더 많이 뿌듯해서 제가 더 잘할게요. <laughs> 후, 다 끝났어요, 여러분. 소분 끝. <laughs> 내일은 집에서 식사 아이템 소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깨알같이 감자 수제비도 넣었어요.
오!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겠다. 저 콘버스 진짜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좋아해?
네, 저는 제 최애예요.
진짜 자극적이야.
먹어봐.
미국 맛이야.
여러분 thank you.
이거 너무 귀여워요, 포장지.
아유, 너무 좋습니다. 요번엔 너네들 이거 해주고 싶었어.
와, 대박. 오늘 감, 멸치 수제비 바로 먹을게요.
네. 여기다가 고춧가루 착착 해가지고서는 드세요.
네.
여러분 너무 더워요. <laughs> 물청소도 하고 왔어요. 어제 사왔던 코스트코 식사 아이템들 빠르게 소분 한번 해볼게요. 조금 있으면은 남편이랑 아기가 퇴근하고 집에 오기 때문에 그 전에 빨리 소분해 놓을게요. 네, 어제 생각하면 너무 재밌어. 날이 진짜 덥기는 더운가 봐요. 그렇게 핸드폰이 과열돼가지고서는 영상이 날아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작은 사이즈 위생팩을 진짜 잘 쓰는 편이에요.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먹는 주먹밥 시키잖아요, 사이드로. 그거 주문할 때 요거 솔솔 넣어가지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요런 아이템 있으면 너무 좋죠. 이렇게 소분해서 이런 식으로 냉동실에 보관해주면 끝! 해초 샐러드예요. 이것도 개봉하고 빨리 안 먹으면 상하니까 냉동으로 보관할 때랑 냉장으로 보관할 때가 조금은 달라요. 요렇게 쭉 요 밑에 있는 거 다 조미료고 설탕 덩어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있는 해초들만 먹을 수 있게끔 저는 분리를 해주는 편이에요. 아유, 누구지? 제이케이야, 온이야? 또 또도도도 하면서 걸어오겠지 또 뭐. <laughs> 바로 먹을 냉장은 드레싱 빼가지고 냉동을 할 때 물기가 있는 상태로 넣어야 되는 이유는 섬유질이 파괴되는 거를 조금 보호할 수 있다고 해요. 진짜 맛있어요. 음. 그리고 이렇게 물기를 다 뺐기 때문에 밥을 비벼 먹을 때도 꼬실꼬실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이 드레싱은 빼주세요. 그래야지 살도 안 찌니깐요. <laughs>
없어. 어제 이미지.
못 찾으면 사인하고 그냥 갔지.
음.
뭐를 주사하는데?
맛있다. 어때?
진짜 맛있다.
음. 토마토 먹즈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위치 맛있는 거.
빵은 항상 냉동된 상태로 넣어서 돌려주세요. 오르조도 이렇게 소분해 놓고, 요거는 이런 지퍼팩에다가 담아가지고 냉동실에다가 보관해 놓으면 오래 드실 수 있어요. 좀 뭉치는 게 있어서 잘 섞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방울토마토 껍질도 벗겨져 있고, 바질잎도 들어가 있고, 올리브유도 들어가 있고, 양파도 들어가 있고. 좋아요. <laughs> 좋아요. 오빠, 우리 이걸로 샌드위치 빨리 만들어 먹고 가자. 집에서는 이렇게 소분되어 있는 게 최고예요, 진짜. 대용량은 아무리 내가 소분을 해놓는다고 해도 집에서 먹을 때는 버리게 되어 있어. 그치, 오빠? 샤인머스켓 있어서 샤인머스켓도 넣어줄 거예요. 오빠, 여기 샌드위치 빵 좀 꺼내줄래? 여기다. 이렇게 하면은 주머니 샌드위치 진짜 쉽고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laughs> 루꼴라 페스토. 음, <laughs> 루꼴라 페스토는 짱이야. 음. 여러분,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제가 코스트코 영상도 재미있게 담고 친구들 줄 수 있는 선물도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아직 담지 못한 코스트코 육류 그리고 밀키트랑 신선 제품은 따로 제가 또 야무지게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저랑 시간 내어주셔서 고마워요. 또 만나요. 안녕. <laughs>